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시고 계시죠? 어, 벌써 네 번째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어, 오늘은 어, 강진 선생님의 막걸리 한 잔 불렀던 강진 선생님의 노래를 가지고 왔어요. 신곡 뻔할 뻔자라는 곡인데요. 어, 이 노래는 경쾌감도 있고 리듬감도 좋으셔서 우리 어르신들이 즐겨 부를 수 있어서 선곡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치고 헤이! 설마 설마 했었는데 뻔할 뻔자였네. 세상 시름 근심 걱정 지친 가슴에 돈에 울고 사랑에 울어 목마른 내 가슴에 답이 없기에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서 설마 설마 조마조마 믿었었는데 뻔할 뻔자였네. 설마 설마 조마조마 사랑했는데 뻔할 뻔자였네. 설마 설마 했었는데 뻔할 뻔자였네. 세상 시름 근심 걱정 지친 가슴에 돈에 울고 사랑에 울어 목마른 내 가슴에 답이 없기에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서 설마 설마 조마조마 믿었었는데 뻔할 뻔자였네. 설마 설마 조마조마 사랑했는데 뻔할 뻔자였네. 뻔할 뻔자였네. 자, 어떠세요? 우리 강진 선생님의 막걸리 한잔 부신 강진 선생님의 신곡이에요. 어, 주옥 같은 명곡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우리가 얼굴을 대하면서 배울 수 있으면 더욱더 좋을 텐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어르신들한테 안부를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우리가 조만간 만나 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성희 강사였습니다.